안녕하세요. 수산시장 딸내입니다. 10월 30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정말 정말 오랜만에 낙지가 많이 나왔습니다. 낙지가 세발낙지 엊그저께만 해도 정말 10,000원, 9,000원, 8,000원 이런 시세였는데 오늘은 7,000원에 나왔고요. 세발낙지 10마리 하시면 택배비 포함해서 75,000원, 20마리 한 접 하시면 140,000원입니다. 세발낙지가 진짜 진짜 오랜만에 나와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찾아왔어요. 그래서 세발낙지가 지금 한 마리에 7,000원, 얼치기 낙지가 한 마리에 9,000원, 소낙지가 한 마리에 10,000원, 그 위에 이제 12,000원, 15,000원, 18,000원, 23,000원의 낙지까지 있습니다. 아직까지 큰 낙지들은 많이 나오지 않아서 비싼 상태이고요. 큰 낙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은 전 가격이 좀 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발 낙지 필요하신 분 금요일날 주문 주시면 토요일날 도착합니다. 오늘 저녁 6시까지만 연락 주시면 당일 발송 가능하고요. 이렇게 멍든 녀석들도 있는데 이 멍이 든 게 저희가 이 멍들어라 이런 건 아니고 삽으로 캐는 일일이 삽으로 하나씩 캐는 낙지다 보니까 삽에 맞아서 멍든 자국입니다. 드시는 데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고 미관상에 조금 안 좋을 뿐이지 맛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낙지들을 저희가 골라서 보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싱싱한 낙지 주문 주시면은 저희가 살아서 도착할 수 있도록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